키보드는 현대인들에게 없어서는 안 될 존재입니다. 학생들에게는 항상 휴대해야 할 필기구이고, 직장인들에게는 업무를 위해 없어서는 안 될 도구이며, 게이머에게는 승리를 위한 무기일 것입니다. 그런데 문득 키보드를 보면 한 가지 궁금증이 생깁니다. 바로 글자 배열이 ABCD처럼 순서대로 배열된 게 아니라 아무 규칙 없이 무작위로 배열된 걸로 보인다는 거죠. 어쩌다 이렇게 배열되었을까요? 키보드에 대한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손이 아니라 기계를 사용해 글자를 쓰기 위한 노력들은 예전부터 있었는데요. 바로 1808년 이탈리아의 기계공 펠레그리노 투리가 그 주인공입니다. 당시 그에게는 캐롤리나 백작부인이라는 친구가 있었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그녀가 맹인이었기 때문에 보통 사람들처럼 펜으로 글자를 쓰는 걸 힘들어했죠. 펠레그리노 투리는 그 모습을 보고 글자를 쉽게 쓸 수 있도록 기계를 만들어주게 됩니다. 이 기계가 최초의 타자기고 그녀가 이걸 사용해 쓴 편지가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타이핑된 문자로 아직까지 남아있죠. 그렇게 시간이 흘러 19세기 중반 영국에서 시작된 산업혁명이 전 유럽에 퍼지면서 전신이나 전화와 같은 새로운 통신 기술은 지리적 확장을 촉진시키고 비즈니스 수행 속도를 높였습니다. 결과적으로 주고받는 서신의 양이 증가하게 되면서 메시지를 빠르고 읽기 쉽게 만들 필요성이 생기게 된 거죠. 그와 동시에 당연히 기계를 사용해 글자를 쓰는 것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상업적으로 가장 성공한 건 1865년 몰링하센 목사가 개발한 기계인데요. 마치 공처럼 둥글게 생겼기 때문에 writing ball, 즉 글쓰기 공이라 불렸습니다. 그는 나름대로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편하면서 빠르게 쓸 수 있을지를 고민했는데 왼쪽에는 모음을, 오른쪽에는 자음을 배치해서 왼손과 오른손이 번갈아가며 단어를 입력할 수 있게 했죠. 이 글쓰기 공은 성능이 꽤 괜찮았는지 유럽에서 많은 주목을 받았고 1909년까지 여러 기업과 사무실에서 사용되게 됩니다. 글쓰기 공을 소유했던 사람들 중 가장 유명한 사람은 아마 독일의 철학자 프리드리히 니체일 것입니다. 말년에 시력이 악화되어 펜으로 글자를 쓰는 게 힘들었던 그는 이 글쓰기 공을 구매했지만 꽤 복잡하고 고장도 자주 나 거기에 대한 불만을 남기기도 했죠. 비슷한 시기 글쓰기 공의 경쟁자가 있었는데요. 바로 오늘날 키보드의 전신이 된 타자기입니다. 인쇄업자였던 크리스토퍼 슐스는 처음에는 신문 편집을 더 편하게 하기 위해 기계를 만들었지만 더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게 만들고 싶어 했죠. 그래서 타입라이터, 즉 타자기라고 정식으로 이름을 붙이고 몇 가지 차별화된 아이디어를 내는데요. 첫 번째는 당시 사람들에게 가장 친숙한 기계였던 재봉틀과 비슷한 형태로 만든 것이었습니다. 생김새가 특이했던 글쓰기 공에 비해 사람들이 덜 낯설게 느끼도록 만들었던 거죠.
두 번째 아이디어는 Shift 키를 추가해 대소문자를 구분해서 타이핑할 수 있도록 한 것이었습니다. 슐스 이전에 발명되었던 타이핑 기계들은 무조건 대문자만 타이핑할 수 있었기 때문에 타자기로 작성된 편지를 받는 걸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대소문자를 구분할 수 있게 함으로써 차별점을 둔 거죠. 마지막 아이디어는 자판의 배열인데요. 슐스의 타자기를 포함해 당시 발명되었던 타이핑 기계들은 글자를 누르면 레버가 움직여 종이에 글자를 찍고 다시 돌아오는 원리로 작동했습니다. 그래서 가까운 글자를 너무 빨리 누르면 레버끼리 서로 부딪히면서 고장날 가능성이 높다는 단점이 있었죠. 그래서 슐스는 레버끼리 부딪히는 걸 최소화하기 위해 자판을 당시 주류였던 정사각형이 아니라 대각선으로 배열합니다. 또 A와 N, I와 N, S와 H, H와 E 등 일반적으로 함께 사용되는 문자들을 서로 멀리 떨어뜨려 배열하죠. 이런 차이점들 덕분에 슐스의 타자기는 시간이 지나면서 경쟁자였던 몰링하센의 글쓰기 공을 누르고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게 되는데요. 맨 윗줄에 Q, W, E, R, T, Y 배열을 따 쿼티 타자기라고 불리게 됩니다. 미국의 마크 트웨인 작가는 이를 호기심을 부르는 작은 조커라 부르며 집필 활동에 적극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시간이 흘러 1936년 어거스트 드보락이라는 사람이 자신의 이름을 딴 드보락 타자기를 발명하게 됩니다. 그는 자신이 만든 배열이 타자를 칠 때 손가락 움직임을 최소화해 효율적으로 타이핑할 수 있다고 주장했는데요. 슐스의 쿼티 타자기는 왼손으로도 자음과 모음을, 오른손으로도 자음과 모음을 입력해야 했지만 드보락의 타자기는 오른손잡이가 많다는 점을 고려해 자음은 모두 오른쪽에 배치하고 모음은 모두 왼쪽으로 배치해 오른손과 왼손을 번갈아 가면서 타이핑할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이미 많은 사람들이 슐스의 쿼티 타자기를 사용하면서 여기에 익숙해진 뒤였기 때문이죠. 특히 제1차 세계대전에서 주고받은 수많은 전보들은 이런 현상을 가속화시키면서 사실상 쿼티 타자기가 표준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드보락 타자기는 사람들에게 외면받게 됩니다. 이후 1980년대 컴퓨터가 사람들에게 보급되기 시작하면서 그 입력장치인 키보드도 만들어졌는데 마이크로소프트와 인텔, IBM에서 키보드 배열을 사람들에게 가장 익숙한 쿼티 배열로 생산하게 되면서 현재까지 사실상 전 세계의 표준이 되게 된 셈이죠. 쿼티 배열은 현재 어디에나 있습니다. 컴퓨터 키보드는 물론이고 스마트폰, TV에서도 말이죠. 이전에 등장했던 타자기들 중에서 마지막까지 살아남아 표준이 된 건 슐스의 타자기지만 이들에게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현재에 만족하지 않고 끊임없이 고민하며 이전보다 더 편리하고 효율적인 새로운 무언가를 만들길 원했다는 거죠. 어쩌면 인간이 오늘날까지 발전하게 된 원동력은 이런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 아니었을까요? 지금까지 IT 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